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배성재 캐스터가 지금 텐션을 올려놔 주셔서 덩달아 흥분되고 있습니다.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앙헬리뇨. 왼쪽 측면 윙백을 볼 수 있는 앙헬리뇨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공격력이 상당히 좋은 앙헬리뇨 선수죠. 왼쪽 윙백, 윙어 모두 소화가 가능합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움직여주죠. 융베리. 패스 받는 솔캠벨. 볼 잡는 티에리 앙리. 주변을 살피는 로드리. 리코 루이스. 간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아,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집중력 가져야죠.
열렸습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출발이 좋습니다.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골.
야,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를 해버리네요. 대단한 득점입니다.
토마시 로시츠키, 마누엘 아칸지, 로드리 받아줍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토마시 로시츠키. 체코의 마법사 토마시 로시츠키 선수입니다.
아, 정말 뭐 마법사 맞습니다. 아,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그런 로시치키만의 능력이 있죠.
PK입니다. PK 페널티킥입니다. 주심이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하지만 선수에게 딱지를 끊지는 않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페널티킥 선언에 카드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 보였는데요. 주심은 일단 카드는 참았습니다.
네. 손 맞고 포스트 맞고 필드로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야, 어떻게 튀어나온 볼이 또 슈팅하기 딱 좋게 떨어졌습니다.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22nd minute, number 12, Thierry Henry.
하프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 리턴 야야 투레가 받아줍니다.
네, 리듬감 있는 축구하고 있어요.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융벨인데요. 공 잡는 앙헬리노. 루이스.
라포르트 움직입니다. 리코 루이스, 야야 투레. 자하, 흐름 좋은데요.
아, 오늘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더브라이너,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자, 라포르트, 야야 투레, 토마시 로시츠키. 체코의 마법사 토마시 로시츠키 선수입니다.
정말 뭐 마법사 맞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열렸죠? 슛! 자, 코너킥 차는 선수도 중요하지만 문 앞에 잘 모여야겠습니다.
그렇죠. 코너킥도 여러 전략이 필요하죠.
위험 지역에서의 펀치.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루이스. 아, 공을 다루는 기술이 예술이네요. 멋진 개인기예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문 앞으로 연결. 융베리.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좋은 기회. 관여하는 필 포든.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제 후반전 45분 경기 함께 하시죠. 로드리, 발로텔리 움직입니다. 로드리 받아줍니다. 좋은 공격 기회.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홀란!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얼리 크로스 자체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 크로스의 속도, 높낮이 이상적이었어요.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네, 머리를 잘 써야 축구는 이길 수 있어요. 헤딩이 됐던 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간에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필 포든 움직이는데요. 조셉 윌록, 에마뉴엘 뿌띠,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줄 곳을 찾는 더브라이너. 리턴 패스.
좋습니다. 침착하게 가야죠.
애슐리 콜의 터치입니다. 에마뉴엘 뿌띠. 필 포든 공 잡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발로텔리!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아, 옵사이드에 걸리고 마는 발로텔리. 솔 캠벨에게 공이 전달됐습니다. 발로텔리입니다. 그대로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코너킥 또 한 번 주어졌는데 이번엔 어떤 선수가 찰까요?
네, 이번 코너킥만큼은 집중해야죠.
베르캄프가 움직입니다. 융베리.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좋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일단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때려야죠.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now is number 27.
골! 워낙 잘 찼기 때문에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키퍼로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 팀의 캡틴이 해결합니다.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79th minute, number 23, Sol Campbell.
아, 정말 영양 만점의 골이네요. 주장의 면모를 확실하게 각인시킵니다. 네, 코너킥 찬스를 잘 살리네요. 멋진 마무리입니다.
빌드업합니다. 융베리. 필 포든이 나타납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시간은 승리를 확신할 수 있는 시간대입니다.
And the goal for Arsenal in the 85th minute, number 12, Thierry Henry.
그렇습니다. 아, 이런 시간대의 골은 승리를 가져다 줄 수가 있죠. 이야, 이 시간에 추가골이 터집니다. 이젠 뭐 게임이 끝났다고 봐야죠.
자, 인터셉트예요.
아, 좋습니다. 자, 다음이 중요한데요.
움직이는 로드리. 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 아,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 팬들도 응원할 맛이 나고 있습니다.
3 minutes of added time.
아, 정말 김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극세사 판정이 나왔습니다. 부심이 옵사이드 깃발을 들었습니다.
아주 찰나의 순간이었는데 교차하는 시점에서 업사이드가 된 것 같아요.
슈팅! 키퍼 다이빙에서 공 잡아냅니다. 이대로 양팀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열렸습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손 맞고 포스트 맞고 필드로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멍군이죠.
자, 흐름 좋은데요.
아, 오늘 패스 연결 상당히 매끄러운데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홀라! 팀의 리드를 안기는 그대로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때려야죠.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골! 워낙 잘 찼기 때문에 맞고 들어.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슈팅 시도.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잡아놓고 슛! 아, 정말 김 한 장 차이로 벗어납니다.